예, 안녕하세요. 고민이 있는데 눈빛을 보면 그냥 예사 고민이 아니라 남한테 말도 못하겠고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는데 남편 부분인 것 같고.
네, 남편 때문에 좀 동생이 저랑 같이 살게 됐는데.
동생이 몇 살인데요?
동생이 29. 네. 전에는 잘 몰랐는데 최근에 와갖고 좀 남편이랑 좀 사이가 좀, 네. 네? 남편이랑 좀 사이가, 예, 제가 느끼기에 좀 너무, 예, 좀 불편하게 느껴지거든요.
본인이 직접 봤어요? 이상한 걸?
스킨십 하는 거 좀 한 두세 번 봤어요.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우리 아빠야가 깝깝해갖고 동자가 나왔또 여기 여기 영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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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로 보내요. 여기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요. 거기 아빠야 하고 여기 엉아야 하고요. 자기야 여보야 이러고 다녀요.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닌데요. 여기 들어와서 있는데 오늘 보고 내일 보고 모레 보는데 그거는 엄마야 책임도 커요. 엄마야 맨날 무슨 헬스 간다, 골프 간다, 모임 있다, 여행 간다 해서 집 비우니까 맨날 엄마야는 무슨 돈 쓰고 다니고 바쁘면서 집을 그렇게 늦게 들어가고 밥도 안 해놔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엉아야랑 그 아빠야가, 근데 이 엉아야가 제가요 밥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는데 이 아빠야가 보니까 참 이쁜 거야. 그냥 처음에는 내 마누라 동생이 나를 위해서 밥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고맙잖아요. 같이 살아도. 어? 엄마애는 맨날 뭐 그렇게, 아니 돈은 아빠야가 버는데 엄마야 뭐 그렇게 맨날 부릉부릉 부릉부릉 하고서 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빠야가 생각하니까 야 어떻게 형제인데 이렇게 틀리냐?
하고 이렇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이뻐 보인 거요. 착하지? 말 잘 듣지? 밥도 해주지? 마누라 대신 빨래도 하지? 청소도 하지? 그렇다고 이 영아가 노냐고요. 이 영아도 회사 가면요, 넥타이 이렇게 매고 네, 네, 네 이러는 사람인데 집에 와도 힘들다는 내색 안 하고 여기 얹혀 산다고 얼마나 열심히 해. 그거 엄마 나쁜 거예요. 애기씨가 엄청 화가 나서 들어오셨는데 그냥 내가 할 얘기를 다 해버리시네. 응? 본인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일단 자 원초적으로 따집시다. 자, 지금 점을 보러 오셨는데, 응? 자, 내 남동생하고 막내 남동생하고 내 남편의 어떤 관계가 조금 이상한 것 같고 못 볼 것까지는 뭐 비스무리한 거를 보고 이제 놀라신 건데, 자, 그 원인이 어디 있냐? 막말로 이 두 사람의 동성애적인 어떤 문제가 있냐? 없어요. 제 점사로는. 본인이 다행이요?
다행이네요, 그나마.
본인 천벌받아 그러다가 이 아줌마야. 우리 애기씨 말대로 이 집 돈 누가 벌어다 줬어?
남편이 받아주긴 했죠.
남편은 죽어라 돈 벌어서 집에 갖다 주면 본인은 뭐 말로는 사회봉사야. 그래, 사회봉사도 맞지. 근데 이모 솔직히 말하자고 사회봉사 왜 하는데? 이모가 정말로 어떤 투철한 지금 어떤 뭐 봉사정신이 있어서 해요? 아이고 회장님, 회장님 참 고생하십니다 하면서 떠받드니까 그 소리 듣기 좋아서 하는 거 아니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뭐 그런 거 한다고 해서 남편이 책 덮는 것도 아니고. 아, 서방 밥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막말로 나가서 바람 피라고 아예 그냥 냅다 깔아 그냥 방치한 거 누구야? 신랑 방치한 거 누구야? 하루 이틀이에요 이게? 이 두 사람이 잘못됐지. 근데 이 사람들 애기씨 공수대로 처음부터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래잖아. 어? 멀쩡했고 남자가 남편이 바람 핀 적 있었어요 여태까지? 이 사건 나기 전에?
아니, 제가 본 적은 없죠.
막말로 바람도 당신이 폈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건 괜찮은 거야. 내로남불이야 지금. 막말로 그렇게 따지면 어쩔 수 없다고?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그러면 남편 방치했는데 막말로 남동생하고 있다가 남동생이 막말로 마누라처럼 그렇게 잘해줘갖고 둘이 눈 맞은 것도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이모 뭐라 할 건데? 사람이 할 얘기를 해. 내가 한 건 어쩔 수 없어? 아, 막말로 본인이 서방질하고 다니는 건 괜찮고 내 남편 내 동생하고 바람난 거는 지랄 맞은 거야?
어쩌다 딱 한,
얘네도 어쩌다 한 번이야, 평생에 한 번이야, 둘 다. 본인 나한테 요것만 물어보려고 그랬지. 본인 거는 다 숨기고.
네.
본인이 가정을 지키세요. 본인이 돈을 안 벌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너무 남편이 잘해주니까 그 돈 쓰러 다니시면서 정신 팔린 거잖아요.
지금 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남편이 문제라니까요.
남편 문제라고요. 본인이 개선해야 될 건 개선도 안 하면서 상대방만 고치길 바래. 원인이 뭐라 그랬어요? 이 두 사람이 왜 눈 맞았다 그랬어? 본인들, 동생들이, 동생하고 남편이.
제가 집을 자주 비워서.
이게 처제였으면요, 막말로 이모 벌써 버림받고 처제하고 결혼할 판이야. 그 정도로 이모가 가정 버렸어. 막말로 처남이 아니라 처제, 여자였으면 이모는 벌써 버림받았어. 두 사람 눈 맞아서 새 살림 차려도 이모는 아무 말 못해. 이거는 어떤 동성애적인 문제로 된 게 아니라고. 그냥 너무 외로움을 타는데 남도 아니고 내 와이프의 남동생이야. 사회 초년생이고 얼마 안 돼서 혼자 집에 있기도 뭐하고 해서 이 집에 들였는데 아저씨 입장에서 보니까 세상에 열 여자보다 난 거야 얘가. 이 아저씨는 이모가 막말로 예전처럼 하던 거에 진짜 반만 해도 제자리 돌아와. 남동생도 마찬가지. 씨를 뿌린 거는 남편이야. 막말로 정리하는 것도 남편이 동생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아저씨하고 대화를 하실 시점이고 이모님의 자리로 이런 사회적인 어떤 봉사도 좋지만 내 몸을, 내 가정을 먼저 해.
네. 제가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진짜 제가 잘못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네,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한 어떤 풀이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동생한테 매형하고 그러지 말아라. 그러면 이 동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쇼크 먹겠죠.
못 봐, 서로. 쇼크 먹고 그 동생 바보 돼.
그쵸. 네.
그러니까 남편분하고 해서 남편분이 조금씩 어떤 남동생하고 조금씩 시간을 갖고 멀어지게 하셔야 되는 거야. 이걸 뭐 갑자기 뭐 너 나가, 아니면 여보 우리 뭐 딴 데로 이사가, 이렇게 해서 하면은 물리적으로 너무 심하게 한꺼번에 힘을 줘버리면 부러지게 돼 있어요, 이런 문제는. 그러니까 남편한테 일단 본인이 최선을 다하시면서 처음부터 얘기를 하시지 말고 일단 조금이라도 본인이 정성을 보이시고 가정에 그 상태에서 남편이 좀 처음엔 떨떠름해 할 수도 있어요. 안 하던 짓을 하니까. 최근엔 안 그랬잖아. 옛날엔 그랬는데. 그러면 어느 시점이 됐을 때 뭐 하다못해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노력을 하고 대화를 충분히 하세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먼저 가서 제가 할 거는 일단 먼저 남편한테 대화를 시도하지 말고 먼저 내가 원래 했던 그때 애들 키우면서 했던 그대로 제가 노력을 좀 한 다음에 남편 마음이 좀 그냥 자연스러워질 때 제가 다시 남편한테 다가가서 대화를 시도해보면 되겠네요.
그럼 이건 일시적인 거지 제 점사로는 절대 뭐 어떤 동성애적 기질이 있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네. 네. 아, 네.
이 한마디 꼭 해드리고 싶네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내 몸을 제대로 닦고 맑게 해야 치국, 나라를 다스려서 평화가 올 수 있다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대화를 먼저 푸세요.
네, 일단 먼저 가서 더 노력하고 네, 다시 네, 나중에 잘 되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공수는 예, 나 먼저 스스로 제대로 서자. 내가 제대로 돼 있어야 중심을 잡고 대화도 할 수 있고 처신도 할 수 있어요. 일단 이게 제대로 쓰지 않으면 모든 것 잘 됐을 땐 내 탓, 안 됐을 땐 남의 탓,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중심을 잘 잡고 나 스스로를 먼저 제대로 세우자, 이렇게 하겠습니다.